아니요, 뭐 이상한 개그맨 같은 거?
아, 네.
<laughs> 네.
근데 어떻게 한복을 하게 되셨어요? 어떻게?
아, 제가 전주에서 태어났습니다. 고향이 전주이다 보니까 이제 전주 한옥마을이 관광지로 발전을 하는 과정 중에 많은 관광객들이 사실 전주에 와서 그닥 전주다움을 즐기지 못하는 걸 보고 이제 먹고 자고 입는 것들을 좀 전주스럽게 만들면 전주가 훨씬 더 전주다워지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먹는 거, 자는 거, 입는 걸 한식, 한옥, 한복으로 만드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고, 대표적으로 한복을 입고 관광객들이 전주를 여행하는 문화를 기획하는 걸 시작으로 지금은 이제 경복궁, 부산, 제주도로 확장을 하면서 이제 대한민국을 오는 한국인, 외국인들이 모두 다 한복을 입고 즐기는 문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 국무총리상 수상하셨죠?
네.
수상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
네, 뭐 사실 이 사업이라는 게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2012년도에 혼자 이걸 해보겠다고 시작을 했었을 때부터 지금 2019년도 이렇게 7년, 8년이 흘렀는데 이제 혼자 받은 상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함께 일했던 직원분들이 같이 받는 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직원분들 너무 고생했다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그 수상 소감은 직원들과 함께 하시겠다.
네, 네.
예. 그리고 또 관광의 날 기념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개인적으로는 사실 제가 왜 이 자리에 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남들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꾸준하게 반복적으로 지독하게 하다 보면 어떠한 결과가 나오고 그것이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고 오늘 기회를 통해서 제가 스스로 다시 한번 확인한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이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다고 믿고 남한테 보여주기 위한 일이 아닌 자기의 정말 하고 싶은 일을 다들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옷이 상당히 고풍스럽고, 예, 정말 잘 어울리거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신발부터, 예, 쭉 한번 좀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이거 한복남 가면 다 이렇게 빌려 입을 수 있나요?
네, 지금 저희 한복남 매장에 있는 옷을 제가 지금 입고 왔고요. 네. 지금 약간 오늘 컨셉은 꽃도령? <laughs> 네.
드라마 촬영장에 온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한국을 찾는 많은 외국인들이 한복을 입는 이유가 한국의 전통 문화를 체험하고자 하는 목적도 있지만 외국인들이 이렇게 한국에 오기 전에 많은 환상들을 갖잖아요. 드라마나 음악들을 들으면서. 그래서 저희는 외국인들한테 단순 한복을 입히는 게 아니라 그 본인이 드라마에서 봤던 그런 다양한 한국에 대한 모습들을 재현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약간 엔터테인먼트성을 목적으로 저희 회사 운영이 좀 되고 있어요. 그래서 한복을 그동안 지키고 배워왔던 한국인의 입장과는 좀 다르게 한복을 좀 더 즐기고 다양한 방법, 다양한 시간 속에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많이 저희가 준비해서 앞으로 더 재미있고 더 아름답게 한복 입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
여러분이 만약 한복을 입는다면 일상과는 다른 특별함을 경험하시게 될 거고, 지금 제가 지금 이걸 느끼는 것처럼 특별한 순간, 특별한 장소에서 보다 뭔가 특별한 경험을 하고 싶을 때 한복을 떠올려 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저희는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약간 어렵게만 느꼈던 한복에 대한 대한민국 사람들의 인식을 조금 더 가볍고 쉽고 접근하기 편하게 만드는 게 사실 저희의 가장 큰 미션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전주 같은 데도 외국인들 한국인 한복 많이 입고 돌아다니잖아요. 그런 문화를 기획한 회사가 저희 회사예요. 네. 한복남입니다.